자기가 스스로 빛을 내는 거, 그게 가능하다는 거를 보여주고 싶고. 안녕하세요, 비디오 아티스트 용호수입니다. 저는 무조건 편한 거. 왜냐면은 맨날 영상 작업을 하니까 제가 오른손 검지가 왼손보다 그냥 눈으로 봐도 더 두껍거든요. 네, 이게 하도 많이 써가지고 그래서 편한 거를 무조건 중심으로 골랐었어요. 제가 제일 이해 못하는 문화가 장비에 대한 팬덤 문화인데, 요즘에 애플 샀다가 사과하라고 그 욕도 많이 먹고 있습니다. 애플 샀다고 사과하라고. 네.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게 해주면은 좋은 장비이고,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못하면은 나쁜 장비죠. 그러니까 굉장히 주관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, 장비는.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면서도 할 일을 잘 해주는 브랜드. 그래서 로지텍 하면은 원래 그 저렴한 마우스 이런 것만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좀 프리미엄 라인이 나와줘서 되게 저는 고맙습니다. 왜냐면은 아무리 찾아봐도 맥하고 윈도우즈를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완벽하게 해주는 게 없더라고요. 원래는 키보드 두 개 놓고 썼었는데 좀 이렇게 가벼워졌습니다. 일단 크래프트 키보드는 볼륨 조정이라든지 밝기 조정이라든지 뭐 계산기 기능이라든지 이게 맥하고 윈도우에서 전부 다 똑바로 잘 되니까 그 점이 가장 어필이 잘 됐고요, 저한테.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횡축 스크롤이 있어서 프리미어 프로에서 타임라인을 이렇게 옮기는 게 돼요. 그리고 심지어는 파이널 컷에서도 되더라고요. 이미지 같은 거 편집을 할 때 확대해 놓고 마우스 휠만 돌리면은 위아래밖에 못 움직이는데 이제 횡축 스크롤이 있으니까 좌우로도 움직일 수 있어가지고 dimension이 하나 더 생겨서 너무 좋았습니다. 좀 이런 프리미엄 라인이 앞으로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키보드 두 개 있고 마우스 두 개 있고 이런 것들이 많이 깨끗해졌죠. 하나로 쓸 수 있어서. 이미 성공하는 단체에 들어가기 위해서, 어떤 라이선스 달기 위해서 성공하는 방식이 그런 거밖에 없었는데 이런 방식으로도 성공할 수 있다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요. 행성은 별이 없으면 못 빛나잖아요. 다 행성처럼 살려고 해요. 이미 잘 되는 뭐 방송국, 뭐 잘 되는 법원 이런 데 가서 일하려고 하는데 자기가 스스로 빛을 내는 거, 그게 가능하다는 거를 보여주고 싶고, 그래서 드래곤레이크 랩이 창의적인 사람들을 도와주는 회사인 거고 그렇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보고 따라 해준다는 게 참 고맙죠. 그만큼 그 사람들한테 멋있게 보였다는 거니까, 어필이 됐다는 거니까. 용호수님 좋아합니다 이 정도만 한마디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말을 안 하더라고요. 저를 잘 언급을 안 하더라고요. 창의적 구독자 여러분, 짧지 않은 인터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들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창작에 도움이 되고 저도 많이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